Enjoy your Chinese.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공략 신 HSK 원패스 합격 모의고사 사 급 저자 김지영 강사입니다. 합격 전략 D-Day 오 일 듣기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듣기의 시험 구성 및 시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듣기는 일 부분과 이 부분, 삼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 부분은 열 문항이 출제가 되고요. 이 부분은 열다섯 문항, 삼 부분은 스무 문항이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따라서 듣기는 총 사십오 문항이 되고요. 듣기 시험 시간은 대략 삼십 분 정도가 되고 듣기는 다른 영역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답안지 마킹 시간을 오 분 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문제 풀면서 답안지 마킹하지 마시고 그냥 정답은 시험지에다가 잘 체크하시고 지금부터 답안지 작성하세요 라고 하시는 순간부터 답안지를 꼼꼼하게 실수 없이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듣기 점수는요, 백 점 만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저랑 이제 사 급의 듣기 문제 유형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부분은요, 단문을 듣고 제시된 문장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 여기서 여러분 문제가 이제 별표가 하나 주어지고요. 이제 별표 옆에 괄호가 하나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그 별표가 이끄는 그 문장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녹음 내용을 듣고 그 문장과 일치하는지 일치하지 않는지를 판단하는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치를 한다라고 하면 우리 동그라미 치잖아요. 그죠? 근데 중국에서 맞다라는 표기가 이렇게 표기를 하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틀렸을 때는 똑같아요. X로 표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그라미 X 하지 말고 위에 중국식으로 표기를 하자라는 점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듣기 일 부분은요, 주로 유사어휘하고 유사표현, 혼동어휘하고 혼동표현, 혹은 전반적인 의미를 파악하는 문제가 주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특히 이 부분과 삼 부분을 보면요. 이제 이 부분과 삼 부분 대화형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삼 부분은 여러분 앞부분에서 이제 대화형 문제가 나오고요. 뒷부분에서 이제 대화형이 아니라 단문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과 삼 부분 이제 대화형이라고 이제 나눈 거예요. 그래서 대화형 문제는 두 사람의 대화를 듣고요. 질문에 답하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주 출제가 되고 있는 포인트들이 뭐가 있냐면 직업을 묻는 문제, 장소, 행동, 평가, 이유 및 원인을 파악, 그리고 의미 파악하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어서 삼 부분의 마지막 문제 유형인 단문형이 나오는데요. 단문형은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남녀 대화가 아니라 그냥 혼자서 쭉 얘기를 하고요. 또 문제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버거워하는 문제이기도 하죠. 즉, 단문을 듣고 두 개의 질문에 답하기. 일반적으로 이야기성, 스토리가 있는 이야기성 지문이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설명문이라든지 내 생각이나 견해를 밝히는 견해문이 주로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듣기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냐? 뭐 듣기 문제 푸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그냥 듣고 정답 체크하면 되겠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영역에서 제가 이제 접근법이라고 해서 각 영역마다, 영역마다 어떤 식으로 문제에 접근해서 풀어야 되는지 전략적으로 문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릴 거거든요. 여러분들이요, 요거는 좀 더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첫 번째로 먼저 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 문제로 제시된 내용을 보면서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자. 요거는 여러분들이요, 듣기 일 부분, 아까 문제 유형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듣기 일 부분은요, 상대적으로 듣기 이 부분과 삼 부분 대화형보다 시험에 조금 어렵게 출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별표 옆에 있는 문제, 특히 술어를 중심으로 체크를 하시고 일치하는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 집중해서 들으셔야 된다는 점. 혹은 앞에 있는 문제가 어, 맞았는지 틀렸는지 내가 정확하게 정답을 찾지 못했어요. 그렇더라도 앞에 문제에 절대 미련 갖지 마시고 뒷문제로 그냥 넘어가시면서 집중해서 문제를 푸셔야 되겠죠. 이어서 한번 볼게요. 제시된 보기를 통해 문제를 유추하자. 굉장히 중요하죠. 자, 대화형 문제에서 이제 A, B, C, D 보기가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요, 그 보기를 먼저 딱 보시고 모두 다 장소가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뭘 묻는 문제일까요? 그렇죠. 장소를 묻는 문제죠. 그 사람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사람은 어디에 가려고 합니까? 등등등등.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기를 분석하면서 어떤 문제가 나올지 유추를 하시면서 내용을 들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어서 보실 거는요, 남녀의 의미를 정확히 구별하며 듣자. 자, 남녀 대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럼 남자가 한 말, 여자가 한 말 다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질문에서 남자에 대해서 물어볼지 여자에 대해서 물어볼지 잘 모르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어, 남자는 이런 의미였어, 여자는 이런 의미였어. 남녀를 구분하면서 들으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보시면요. 보기 옆에 관련 내용을 메모하며 듣자. 내용이 조금 길어지거나 조금 헷갈리는 반복적인 어휘들이 자주 출제가 될 경우에 여러분들이 옆에다가 살짝살짝 메모를 하시는데요. 여러분들이 뭐 중국어로 메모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만이 보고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어, 그러한 한글로 표기를 하셔도 되는 거고요. 또 뭐 중국어 병음으로 적으셔도 되는 거고요. 메모를 하면서 듣자. 자, 마지막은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전체 문맥을 이해하면서 듣자. 제가 이 얘기하면 당연히 전체 문맥을 이해하면서 듣고 싶죠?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듣기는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이제 모든 영역도 마찬가지지만 안 들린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요. 분명히 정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단서들만 여러분들이 딱 듣고 이해하시면 정답 찾을 수 있는 문제들이 되게 많거든요. 따라서 정답을 찾되 내가 방금 들었던 내용이 무엇인지 어떠한 핵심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문맥을 이해하면서 듣자. 요 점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사 급 듣기에서는요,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점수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랑 이제 전략에 해당되는 그런 비법들을 적용한 실전 문제를 풀면서 실전 감각을 좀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첫 번째 전략의 두 번째 비법이죠. 유사 어휘 및 표현을 정리하라. 특히 일 부분에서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되고 있는 시험 출제 포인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녹음 내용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뭘 보셔야 돼요? 그렇죠. 제시된 문장, 즉 문제를 먼저 보시고 문제를 보되 앞에 있는 내용부터 쭉 보지 마시고요. 술어를 먼저 체크하고 술어를 중심으로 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죠. 한번 볼게요. 那种镜子比较轻. 그러한 종류의 거울은 비교적轻 가볍다. 그럼 여기서 그러면 술어는 누굽니까? 그렇죠.轻 가볍다가 바로 술어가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그 거울은 가벼운지 가볍지 않는지 한번 들으면서 체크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녹음 내용을 들으셔야 되는 거죠. 그럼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这种小镜子, 이러한 종류의 작은 거울은 非常适合你们年轻女孩子用. 너희 젊은 여자아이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해 라는 거죠. 样子 모양은 好看 예뻐. 又 또 不重. 자, 重이라는 건 무겁다라는 거고요. 不重이니까 무슨 뜻입니까? 무겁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럼 무겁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 반대로 뭐예요? 가볍다라는 거죠. 그럼 볼게요, 여러분. 그 거울은 비교적 가볍다. 맞나요? 맞죠. 이런 게 바로 뭐라고요? 유사 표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예를 하나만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相同이란 건 무슨 뜻입니까? 서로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녹음 내용에선 相同이 제시가 되고요. 문제에서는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올 수 있냐면 没有差别, 차이가 없다. 没有不同, 다른 점이 없다. 一样, 같다. 이런 의미들이 다 뭐예요, 여러분? 相同과 비슷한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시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유사어휘 및 유사 표현을 정리하라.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 반드시 누구를 중심으로 들으면 좋다? 술어를 중심으로 듣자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전략 일의 비법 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휘의 함정에 빠지지 마라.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앞에서는 이제 비슷한 표현으로 유사 표현이라든지 유사 어휘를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묻는 문제였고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어휘 함정에 빠뜨리게 하는 거예요. 어휘 함정을 빠뜨릴 땐 대부분 부정부사 막 不라든지 没 같은 걸 고의적으로 넣거나 아니면 아예 반대되는 단어 있죠. 그녀는 뚱뚱하다라고 했는데 그녀는 마르다. 아예 반대되는 개념의 어휘들을 넣으면서 헷갈리게 하는 그런 문제 유형이거든요. 그럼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역시나 여러분 문제 먼저 보시고 会议室在二层 회의실은 있습니다. 二层 이 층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您是要去会议室 당신은 회의실에 가려고 합니까? 那不用上楼 그러면 不用 뭐뭐 할 필요 없습니다. 上楼 계단으로 올라갈 필요 없다라는 거죠. 会议室就在一层 회의실은 바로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일 층에 있다라는 거죠. 녹음 내용에선 일 층에 있다라고 했는데 문제에선 일부러 몇 층으로 바꾼 겁니까? 이 층으로 바꾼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혼동을 주기 위한 그러한 문제들도 자주 출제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에 설명했던 유사표현과 어휘 함정에 빠지지 말라라는 이 비법을요, 여러분들이요 같이 적용해가지고 어휘를 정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전략 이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비법 삼 관련된 내용인데요. 인물의 행동에 반응하라. 자, 인물의 행동을 묻는 문제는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는 무엇을 할 계획입니까? 무엇을 했었습니까? 등등등등. 자, 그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푸실 때 A, B, C, D 보기를 보고 먼저 보기를 분석하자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 보기는 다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나요? 修洗衣机 세탁기를 고치다. 收拾行李 짐을 정리하다. 交申请材料 신청 자료를 제출하다. 查成绩 성적을 조회하다. 동사 목적어 동사 목적어 동사 목적어 동사 목적어. 자, 보기 자체가 동사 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보기가 동사 구로 이루어져 있을 때는 당연히 뭘 묻는 문제다? 행동을 묻는 문제다. 그럼 행동을 묻는 문제에서 여러분 들으실 때 뭐에 집중해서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행동 관련된 동작 동사에 집중해서 들으셔야 되는 거죠. 자, 빠르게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打扰一下. 打扰라는 거 이제 방해하다라는 거니까 打扰一下 하면 실례하겠습니다 라는 거죠. 请问是您家的洗衣机坏了吧? 당신 집의 세탁기가坏了吧? 고장 나셨죠? 对, 맞습니다. 快请进, 빨리 들어오세요. 您给看一下, 당신이 봐주세요. 还能还能不能修好? 자, 동사 好라는 건 잘 동사하다. 修 동작 동사 나왔습니다. 고치다. 잘 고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봐주세요라는 거죠. 자, 질문. 问男的来做什么? 남자는 무엇을 하러 온 거예요? 여러분, 뭘 하러 온 거예요? 그죠? 세탁기를 고치러 온 거니까 정답은 뭐가 돼요? A가 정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처럼 인물의 행동을 물을 때는 동작 동사에 집중을 해서 들으면 보다 빠르게 정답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자, 전략 이로 가서 다섯 번째 비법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의 전체적인 의미를 캐치하라. 시험에서 굉장히 많은 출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의미 파악 문제인데요. 요거는 제가 조금 예를 두 개를 들었는데 우리 같이 예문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녹음 내용에서 직접적으로 얘기, 얘기를 하지 않고 이 사람이 말하는 걸 통해서 이 사람이 그런 말 속에 어떤 의도가 숨겨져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没关系, 괜찮습니다. 我们简单的吃点就行. 우리가 간단하게 먹으면 돼요. 자, 여기서 이 사람의 의도는 뭐예요? 吃什么都可以, 무엇을 먹던 괜찮아요 라는 거죠. 이처럼 이 사람의 말 속에서 숨어진 의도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의미를 파악하면서 고르셔야 된다는 점이고요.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요. 今天公司事情多. 오늘 회사 일이 많아요. 我可能要晚点回来. 저는 아마도 좀 늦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라는 거죠. 그럼 이 사람 지금 집에 갈 수 있어 없어? 없죠. 일이 많아요. 볼게요. 今天要加班. 오늘은 야근을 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러한 의도가 숨겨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의미 파악 문제는 여러분들이요, 그냥 한 문장 통해서 정답 찾기보다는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조금 진정한 듣기 실력을 요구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자, 우리 비법 적용한 실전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A, B, C, D 어, 보기를 먼저 한번 쭉 보시고서 저랑 남녀 대화 내용 한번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你试试这副红色的手套. 당신이试试한번 해보세요. 这副, 자, 副는 쌍으로 되어 있는 걸 셀 수 있는 양사기 때문에 手套, 장갑이랑 같이 호응을 한 거죠. 빨간색의 장갑을 좀 껴보세요. 我觉得你戴着一定很好看. 내가 생각하기에 당신이 끼면 반드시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자, 여자가 말하죠. 我也觉得这个颜色更适合我. 나도 생각합니다. 이 색이, 이 색이 바로 무슨 색이에요? 红色. 빨간색이 더适合我, 저에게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문제. 女的是什么意思? 여자는 어떠한 의미입니까? 자, 여자의 의미는 뭐가 되는 거예요? 정답은 B가 되는 거죠. 红色的更好. 빨간색이 더 좋다, 더 예쁘다라는 거죠. 이처럼 남녀 대화 내용을 통해 가지고서 여자 혹은 남자가 말하고자 하는 의미가 뭔지 의미 파악을 묻는 문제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좀 전체적인 내용의 그런 흐름을 잊지 않고 따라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까지 저랑 합격 전략 어, 듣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자, Day, 디데이 오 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늘을 스타트로 해서 여러분 디데이 일 일까지 이 강의 놓치지 마시고요. 꾸준히 들으신다면 여러분들이 본 교재하고 같이 활용하면 충분히 고득점으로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듣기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